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중국 해외 창업 교육 성공 실패 사례를 강의할 상해에서 온 장장원입니다. 해외 창업을 위해서 중국을 찾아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25년이 다 돼가는 그 한중 수교를 앞두고 있는데요. 수많은 한국 사람들이 중국에 와서 실패를 하고 돌아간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성공 실패 사례를 강의해달라고 요청을 받으면서 굉장히 무한한 감사와 고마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저는 사실 그 한국에서 내년이면은 2015년이죠. 2015년이면 저는 망한 지 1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때문에 누구보다도 한국에서 창업 실패 후에 제가 중국에서 창업을 통해서 지금에 이르기까지 제가 가지고 있는, 제가 그동안에 고생하면서 제가 느꼈던 바를 이렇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전문 그 강사가 아니지만, 강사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앞뒤가 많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맞지 않을 수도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양해를 하시고 한번 제가 제 이야기를 한번 시작할까 합니다. 사실은 한국에서 그 중국의 창업을 통해서 오셨다가 실패하신 그 사례는 너무나 잘 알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가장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사업의 실패를 한 것을 반대로 역으로 생각해서 실패하지 않는 방법으로 중국에서 창업을 한다면 성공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곧 타산지석이고, 남의 실패를 내가 타산지석으로 삼아가지고 중국에서 사업을 하신다라고 하면 반드시 성공할 거로 저는 믿습니다. 단지 중국의 그 사업을 진행을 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제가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하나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시장, 정확한 시장을 확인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한 인식을 하고 공부를 하시고 오셔야 됩니다. 그 뜻은 뭐냐면 남이 안 되는 그 사업은 나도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겁니다. 남이 안 되는 걸 내가 반드시 할 수 있다는 그런 오기, 그거는 사업하는데 가장 어려운 적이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아이템이 정확하게 중국에 맞을 것이냐라는 그 조사를 먼저 하시지 않으면 안 될 겁니다. 그 아이템이란, 확실한 아이템이라는 거는, 확실한 그 품목이라는 건 별거 없습니다. 예컨대 한국에 고추장이 있습니다. 한국에 고추장이 있으면 고추장은 고추장일 뿐이에요. 이 고추장이 된장도 아니고 고추장이 자동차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신제품을 만든다라는 생각보다는 기존에 있는 아이템을 어떻게 하면 될 것인가, 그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역발상을 해보면 아마 쉽게 나올 겁니다. 그게 뭐냐면, 그 전에 고추장을 한국에서 전통식품으로서 굉장히 많이 팔렸죠. 그래서 그렇게 되다가 한류의 바람을 타면서 어떻게 보면 한국의 K푸드가 전 세계적으로 팔려나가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역발상을 통해서 할 수 있다라는 그 뜻은 뭐냐면, 고추장을 예컨대 여러분들이 비행기를 타보시면 아시겠지만 튜브에다가 고추장을 넣어서 파는 경우가 있죠. 이거는 그게 고추장은 고추장이에요. 근데 그 패키지를 우리 실정에 맞게 우리가 어떻게 보면 패키지를 현대화시키고 패키지를 이 소비자의 니드에 맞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 튜브형 고추장이 팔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말씀드렸지만 첫 번째, 확실한 아이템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오시는 것이 굉장히 좋다. 그게 안 되면 안 된다. 이제 이런 뜻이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미국을 갈 때는 한국의 이민 역사가 미국 100년이 넘죠. 근데 미국을 갈 때는 영어라도 배우고 갑니다. 그런데 중국은 어떻게 보면 한국말을 굉장히 잘하는 조선족이 살고 있는 나라예요. 그분은 맨 첫 번에 수교가 되고 한국의 기업체들이 중국에 투자를 하고 거기서 상사를 개설하고 내수시장에 진출을 할 때 그분들의 도움을 받은 건 사실이에요. 근데 그분들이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그분들은 이미 중국에서 큰 재벌이 되는 회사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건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들이 중국어를 하지 않고 중국에 와가지고 사업을 한다는 건 굉장히 굉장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그래서 예컨대 이런 겁니다. 제가 이 예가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중국에 있는 아름다운 아가씨와 사랑을 하고 싶어요. 그런데 중간에 통역을 중간에 두고 그 통역을 통해서 그 아가씨와 사랑을 속삭일 수 있겠어요? 그거는 말이 안 되죠. 통역을 통해서 그 아름다운 그 중국 그 아가씨를 어떻게 보면 감옥을 시킬 수가 없지 않습니까? 중간에 통역을 둬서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 그거랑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언어를 준비하지 않고 중국에서 창업을 한다는 건 굉장히 어렵다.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첫 번째 말씀드렸지만 확실한 아이템이고, 두 번째는 팔 수 있는 능력이 그 언어가 돼야 되겠죠. 그런데 거기에 덧붙여서 굉장히 중요한 거는 뭐냐면 판로를 생각하지 않고 중국을 오는 거는 굉장히 무모하다. 그 판로 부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예컨대 제가 10년 이전에 한국에서 사업에 실패하고 갔을 때 중국에 가가지고 가장 중국에 진출하기 위해서 제가 생각했던 부분은 판로였었어요. 그 판로를 위해서 저는 상해를 갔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상해가 지금은 G2 국가가 됐거든요, 중국이. 그런데 저희가 갈 때만 하더라도 G3 정도 됐었습니다. 그게 그 10년 전이죠. 아마도 미국을 초월해서 여러 경제학자들이 지금 얘기를 하고 있지만 미국을 초월해서 G1 국가가 되는 건 굉장히 빠른 시일 내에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판로를 생각할 때는 한 도시, 내가 어느 도시로 갈 것이냐, 이것까지도 철저하게 준비를 하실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판로를 어디다가 둘 것이냐, 1선 도시로 갈 것이냐, 2선 도시로 갈 것이냐, 3선 도시에서 시작할 것이냐, 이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고민을 하셔야 된다라고 봅니다. 그 제품의 그 질도 중요하고 아이템도 중요하고 팔 수 있는 능력도 있지만 판로를 생각하지 않고서 중국의 창업을 생각한다는 건 굉장히 어렵다. 그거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울러서 제가 한국에서 오셔가지고 중국에서 실패한 옆 동료나 이런 분들을 볼 때 가장 그분들이 왜 실패를 했는가 여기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고 제가 옆에서 지켜보면서 가장 안타까운 점은 막연히 중국에 대해서 기대만 갖고 오는 거에 대해서는 오는 분들이 사업에 실패하지 않았나 이렇게 봅니다. 모두에서도 지금 말씀드렸지만 미국을 갈 때는 철저하게 준비를 합니다. 근데 왜 중국에 제품을 팔려고 하고 중국에 투자를 하려고 하시면서 막연히 된다라는 준비 없이 간다는 거는 굉장히 굉장히 위험하다. 중국을 오시는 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그 세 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한국에서 사업에 실패하고 중국에 갔을 때 제가 잠시 시장을 개척했던 그런 계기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국에서는 한국과 틀려가지고 가장 위험한 시장 개척의 하나는 전화를 통해서 상담하지는 않았습니다. 그거는 왜 그러냐면 전화로 했을 때에는 간단히 no하면 그 뒤에는 기회가 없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슈퍼마켓에 입점을 했을 때 로드맵을 정했어요. 저는 전화로 하지 않고 직접 간다. 직접 가서 바이어와 상담을 한다. 이거는 가장 주요했던 겁니다. 그건 뭐냐면 저희가 맨 첫 번에 중국에 진출을 하면서 저희 회사 제품을 알겠어요. 그렇지만 저는 35번을 갔습니다. 상해에 있는 시티 슈퍼라고 있어요. 가장 고급 마켓이죠. 그 가장 고급 마켓에 들어가면 그 뒤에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찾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10년 전에 했는데, 제가 10년이 지난 지금 가장 해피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저를 찾는단 말이죠. 왜? 중국 상해는 방금 말씀드렸지만 중국이 1등은, 즉 상해 1등은 중국이 1등이고 중국의 1등은 곧 세계 1등이 될 것이다. 저는 확신합니다. 이거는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품목마다 물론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품목마다 이 삼선 도시에서 먼저 시작하는 게 난 것인지 2선 도시에서 해야 되는 것이 맞는지 1선 도시에서 해야지 맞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판단하면 되는 겁니다. 저처럼 식품을 하는 회사에서는 제 감으로 이거는 반드시 1선 도시에서 해야 되겠다. 왜? 저는 한국에서 실패한 요인 중에 하나가 지방에서 했기 때문에 실패했어요. 왜 그러냐면 지방에서 사업을 했는데 요즘에는 미스미디어가 발달돼서 TV에 많이 나옵니다. 많이 나오고 그 중앙 TV 언론을 통해서 많이 보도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것이 곧 매출액으로 직결되진 않는다. 그거는 지방에서 있는 기업이 서울의 한국 중앙 무대에서 데뷔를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어렵다. 때문에 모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될 부분은 지방에서 했기 때문에 제가 실패했다. 그래서 상해로 간 겁니다. 상해에 가서도 가장 중요한 건 가장 고급 슈퍼에 우리 제품을 노출시켜야 되겠다. 그 이유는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실패 사례 중에 그 상해에서 가장 큰 슈퍼는 중국에서 가장 고급 슈퍼요, 가장 크고 큰 것이요. 이후에는 세계에서 가장 클 거라고 저는 확신했어요. 그래서 제가 10년 전에 35번을 가가지고 귀찮아서 귀찮아서 입점을 시켜줬어요. 지금 같으면 입점이 되질 않죠. 하지만 그 당시에 발품을 팔아서, 발품은 곧 가장 큰 관심이다. 그것처럼 무서운 관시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직접 귀찮게 해서 입점을 시키고 나니 지금은 전국에 있는 슈퍼에서 시장 조사를 하러 어디로 오겠습니까? 가장 잘 사는 도시 상해로 오겠죠. 그러면서 저희 제품 노출된 걸 보고서 전화하겠죠. 지금은 저는 찾아다니지 않습니다. 그분들이 저희한테 전화를 주셔서 슈퍼마켓이 아마도 저희처럼 중국 전역에 슈퍼마켓이 오픈되는 현황을 저희 회사처럼 잘 아는 데가 한국 업체 중에는 거의 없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 슈퍼마켓에, 상해 슈퍼마켓에서 노출된 저희 회사의 전화번호를 갖고 저한테 옵니다. 이것이 곧 제가 첫 번째 강조했던 실패는 곧 성공의 어머니라는 것을 책을 통해서 알았지만 제가 직접 경험해 보니 그것처럼 소중한 경험이 없더라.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요 다음으로 다 넘어가 볼까 합니다. 두 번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은 중국에 오셔서 절대 실패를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실패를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는 뜻은 내가 바이어를 찾아가요. 바이어를 찾아가는데 저 사람이 나의 제품을 보이콧하면 어쩔까? 우리 제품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어떨까라는 그런 불안한 생각을 갖고 아니면은 그에 대해서 자신감 없는 생각을 가지고 하실 필요는 없다는 사실이에요. 그거는 우리가 중국에서 사업을 하면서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가장 여러분이 거부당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 이거는 없애고 가셔도 이거는 가장 성공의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바이어가 <laughs> 예컨대 아, 이거 우리 상담 안 하겠다. 난 당신 제품 안 사겠다. 입점 안 시키겠다. 이게 뭐가 두렵습니까? 그거를 한 번, 두 번, 세 번 가다 보면 그분이 오히려 귀찮아서 오면 거부하는 거에 대해서 미안해서라도 입점을 시킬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절대 마음속에서 버리고 가시는 것이 좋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회사가 상해에서 중국에서 저희가 지금에 이르기까지 제가 생각해왔던 저희 그 경영 철학 내지는 저희가 가고자 하는 신념에 대해서 세 가지로 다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곧 여러분들의 사업과 직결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생각해 보십시오. 바둑판에 쫄은 병은 앞으로만 갑니다. 그런데 옆으로 잠시 갈 수는 있어요. 그런데 우리 사람은 장기판의 쫄이나 병처럼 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 이 순간에도 시간은 가고 있어요. 인간은 다시 0.01초도 뒤로 물릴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무슨 뜻이냐면 내가 했던 경험은 굉장히 소중하다. 예컨대 내가 10년 전에 사업에 실패했던 것이 지금의 나한테는 가장 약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거를 활용하지 못한다면 그건 독이겠죠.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창업을 준비하는 학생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에서 직장 생활을 하다가 뭔가 돌파구를 찾기 위해서 창업을 생각하는 분들도 있어요. 아니면 저처럼 한국에서 사업을 했다가 실패해서 다시 저처럼 재기를 위해서 중국 창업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제가 모두에서 세 가지 충족시킬 수 있다라고 하면 도전해 보십시오. 도전하는데 중요한 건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요 세 가지에 대해서, 다음 세 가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숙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뭐냐면, 하나는 직접 제조를 할 필요는 없다. 내가 공장을 가지고 있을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예컨대 이런 겁니다. 미국의 스티브 잡스가 핸드폰을 만들었어요. 그분은 개발자입니다. 그분이 공장이 있습니까? 그분 공장은 미국에도 없어요.
그 회사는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벤처의 신화입니다. 근데 그 회사가 미국에도 없어요. OEM 공장이 미국에 없다는 뜻이죠. 스티브 잡스의 애플은 중국 광동에 있습니다. 공장이 없습니다. 단지 우리 한국에 있는 핸드폰을 만드는 삼성전자 보십시오. 삼성전자는 지금 한국에 몇만 명의 직원을 고용하고 있어요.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누가 더 유리하겠습니까? 이거는 유독 애플에 의해서 찾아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나라의 의류 쪽으로 굉장히 많이 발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일본의 브랜드 유니클로 공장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바와 같이 나이키 공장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드시고 계시는, 맛있게 먹고 계시는 예를 들어서 키위, 제스프리죠. 뉴질랜드에 있어요. 이 하다못해 이런 농업마저도 농장이 없습니다. 제스프리는 생산자 단체와 연결된 협동조합 형태의 판매회사죠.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썬키스트 공장 없습니다. 브랜드만 가지고 하는 겁니다. 브랜드 가지고 여기까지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장은 여러분들이 필요에 따라서 굳이 내가 직접 생산해야지만 된다라는 그런 생각은 버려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가장 쉬운 거는 아웃소싱이죠. 아웃소싱을 잘하는 자 성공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말씀드리는 건 방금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희 회사처럼 상해에서 시작한다는 얘기는 일선 도시에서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가장 고급 슈퍼에서 시작하죠. 그러면 거기에서 성공하면 그 다음 도시, 2선 도시에서 자연스럽게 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3선 도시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슈퍼마켓을 기준으로 본다면 대형 고급 슈퍼에서 시작을 해서 고급 슈퍼에서 시작을 하다 보면 그 다음에 마트로 가죠. 그 다음에 슈퍼로 가죠. 24시간 편의점으로 갑니다. 이거는 시간이 가면서 성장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쓰는 말이지만 위에서 아래로 가는 것이 낫다. 물론 전 제품에 이게 통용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대부분의 제품들은 자기 브랜드가 있고 자기가 공장을 해서 무엇인가 성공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위에서 아래로 법칙, 가장 높은 곳에 진을 치고 기다려라. 그러면 그 밑에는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이런 뜻으로 제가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황제 마케팅입니다. 굉장히 쉽지 않아요. 굉장히 쉽지 않은 것은 내가 공장을 가지고 있으면 계산기로 책상 위에서 원가 계산이 분명히 나옵니다. 그런데 직접 해보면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계산기로는 원가가 7원이에요. 우리 영업이익 1원 붙여서 8원입니다. 그래서 소비자가 10원에 팔 수 있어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해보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아까 아웃소싱을 얘기한 겁니다. 이건 물론 여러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모든 게 다 그렇지는 않는다는 얘기죠. 그렇지만 제가 지금 상해에서 저희 제품에 대해서 저희 회사에 대해서 주목하고 있는 건 황제 마케팅을 한 겁니다. 저희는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역으로 생각하면 된다. 역발상을 하면 된다. 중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불확실성이 존재하는 나라죠. 불안전한 식품들이 굉장히 많죠. 한국의 언론에 많이 나오죠. 자, 생각해 보세요. 거꾸로 하는 겁니다. 저희 회사는 가장 중국에서 모토로 삼는 것이 가장 안전한 먹거리를 가장 비싸게 판다. 이거를 제가 공장에 가지고 있을 때 되겠습니까? 공장이 없기 때문에 아웃소싱을 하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이게 곧 황제 마케팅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거는 다시 다른 측면에서 제가 말씀드리면, 그러면 한국과 중국의 차이는 무엇인가? 황제 마케팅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가? 되죠. 상해만 하더라도 법정 인구는 2200만이에요. 실질적으로는 4천만입니다. 외국인이 100만 명이 있습니다. 외국인이 100만 명이 있다는 건 이거 10년 전 얘기죠. 외국인이 100만 명이 있다는 건 그만한 수요가 있는 겁니다. 수요가 있다는 얘기는 점점 점점 아까 말씀드렸죠. 방금 위에서 아래로 법칙. 외국인이 저희 제품을 샀어요. 예컨대 콩나물을 10년 전에 다른 중국 사람들이 500g에 1원에 팔 때 저희는 350g에 6원 50전을 팔았어요. 10배가 비싸죠. 10배가 비싸지만 그 당시에는 중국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없죠. 경제적인 여건이 있죠. 지역적인 여건이 있죠. 저희 제품을 가장 먼저 사준 사람들이 구매력 강한 외국인, 즉 100만 명이 밀집되어 있는 그런 상권에 있는 슈퍼마켓에 입점을 시켰다는 사실이죠. 그렇죠. 지금 어떻게 됐어요? 10년이 지나면서 무슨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거 아니? 100만 명은 그대로입니다. 단지 10년 동안에 중국의 경제발전에 편승해서 부자들이 많죠.
이분들이 사기 시작하는 겁니다. 10년 전과 지금은 저희는 제품 한 가지만으로도 같은 슈퍼에서 10배 이상 성장하는 거죠. 그런데 제가 그 당시에 만일 황제 마케팅, 즉 제대로 된 가격을 받지 않고 싼 가격 정책으로 갔다면 저는 아마 이 자리에 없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는 그 당시에 저희와 경쟁했던 중국의 저가 상품들 지금 찾아보십시오. 없습니다. 이거는 안전한 먹거리를 가장 비싸게 받고자 하는 저의 소명, 제가 가지고 생각했던 저희 회사의 로드맵과 일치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가장 중요한 건 아웃소싱이다. 굳이 내가 모든 걸 다 하려고 하지 마라. 아웃소싱의 천재는 곧 중국을 제패할 수 있다. 중국을 제패하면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세계의 1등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위에서 아래로 법칙. 우리 제품이 자신 있다면, 여러분의 제품이 자신 있다면, 여러분들이 생각하고자 하는, 창업하고자 하는 아이템이 자신 있다면 일선 도시로 오십시오. 반드시 성공합니다. 거기서 어렵죠. 어렵지만 성공을 한다면 그거는 반드시 성공한다는 뜻입니다. 중국에서. 그렇기 때문에 위에서 아래로 법칙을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세 번째, 브랜드를 팔겠다라는 가장, 브랜드는 곧 뭐예요? 브랜드는 곧 믿음을 주는 거죠. 이 믿음을 주는 것을, 브랜드에 대한 믿음은 황제 마케팅으로 해라. 세 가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중국 창업을 위해 꼭 알아두어야 할 팁이 있어요. 중국 시장에서는 여전히 유명 기업의 상표를 모방하고 위조하여 등록하는 사례가 번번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디자인 보호는 중국에서 가장 취약한 부분인데요. 이런 일을 막기 위해선 디자인을 보호해주는 디자인 등록 특허나 유사상표 신청 여부에 대한 주기적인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 소중한 아이디어가 담긴 brand name과 로고 및 디자인 반드시 지키시길 바랍니다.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중국에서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만반의 준비를 해야 되겠죠. 이런 겁니다. 중국에 오실 때는 기원전 230년 전이에요. 한신이 초한지에서 썼던 말이죠. 배수의 진을 쳐라. 내가 한국으로 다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 한국으로 다 돌아갈 수 있는 무엇인가 있다라고 하고 중국에 오면 필패합니다. 나는 돌아갈 곳이 없다. 나는 여기서 뼈를 묻겠다. 중국에서 뼈를 묻고 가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는 길이 그 누구보다도 많다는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 오실 때 배수의 진을 치고 와라. 또 하나는 생필즉사, 사필즉생이라고 했어요. 그런 마음으로 내가 죽어도 여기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모든 걸 버리고 여기서 가야 되겠다. 중국에서 창업을 해야 되겠다 하는 죽을 각오를 하면 반드시 살아요. 단지 내가 여기서 어영부영하면서 무엇인가 그냥 여유를 갖고 생활하고 그냥 막연히 되겠지라는 그런 생각을 갖는다면 반드시 죽을 것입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생필즉사, 사필즉생이죠. 요거에 대해서 여러 번 강조해도 아까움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중국에 오실 때 많이 준비를 하시고 하나하나 되짚으면서 혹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정확한 회사에 대한 로드맵 세워가지고 오십시오. 그러면 반드시 중국에서 좋은 기회가 올 것입니다.